이거 먹고 싶나? 이거 네 건데 오늘.
잘 재밌어?
가루? 아빠 스테이크 먹을 건데 너 안 먹을 거야? 일로 와, come. 가루 come. 가루 이거 먹을까? 응? Wow, 엄청 잘 익었네. 아빠 조금 이따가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 먹지 말고. 먹으면 안 돼. Wait 해. Stay 해. Stay. 먹었어? 가루 안 먹었어 이거? 왜 안 먹었네? 아이고 잘했네. Good girl. 아이 착해. 가루 이제 먹어볼까?
Eat. 가루 eat. Eat. 가루야 eat. 이거 eat. <laughs> 가루야 너무 커서 이게 웬 떡인가 싶어서 안 먹지. 처음이라 이렇게 큰 거는. 가루 eat. 손으로 줘야 먹는구나. 천천히 먹어. 꼭꼭 씹어 먹어. 천천히. 꼭꼭 씹어 먹어. 그렇게 빨리 먹으면 어떡해. 아스파라거스도 먹고.